윤리적 리더십 환경미화원분들의 행복한 여름나기 프로젝트를 진행한 팔 조 마음을 나눠줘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프로젝트 발표 순서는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조 이름은 마음을 나눠줘인데요. 감사, 사랑, 봉사의 핵심 가치를 가지고 환경미화원분들에게 마음을 나눠드린다는 의미입니다. 더운 여름 미화원분들께 직접 제작한 부채를 선물하기에 프로젝트 이름은 환경미화원분들의 행복한 여름나기라고 지었습니다. 저희 마음을 나눠줘는 먼저 조장 하수정 학우가 피피티를 제작하였고, 조원 김미양 학우가 내용 정리를, 박정은 학우가 녹음을, 이은서 학우가 홍보를 맡았습니다. 저희 팀의 비전과 미션은 소통, 공감, 섬김의 자세를 기반으로 하여 하나됨을 몸소 실천하고 환경미화원분들께 따뜻한 마음의 온기를 전하는 것입니다. 팀원 활동은 상호 존중과 배려가 필요하기에 서로 존중하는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또 자신의 역할과 책임을 다하고 신뢰를 받기 위해 책임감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문제 해결과 목표 달성을 위해 인내력이 필요합니다. 저희가 이 프로젝트를 선정한 이유는 바로 학생들의 무관심입니다. 학교 환경을 위해 애써주시는 환경미화원분들께 존경의 마음과 감사를 표현하고, 또 환경미화원분들이 바라시는 점이 무엇인지 그분들의 고충을 선한 이웃으로서 이 프로젝트로 도움을 드리고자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또 도서관, 목양관, 조형관 등 학교 환경에 대해 개선할 점을 인터뷰하였습니다. 프로젝트 진행 방법은 부채 제작과 간식 준비를 하고 미화원분들께 전달하여 감사 표시와 인터뷰를 진행하고, 마지막으로 인터뷰를 한 내용을 토대로 개선할 점을 홍보하는 형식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감사, 사랑, 봉사의 핵심 가치에 무관심과 환경 문제의 해결이라는 사명을 가지고 프로젝트 추구 모습이 비전을 꿈꾸며 실행하였습니다. 프로젝트 진행 사진입니다. 부채에 관련 환경 그림을 넣어 각자 개성 있게 디자인을 한 후 감사의 내용을 담은 편지를 삽입하였습니다. 또 일하시면서 출출하거나 당 떨어지실 때 드실 간편한 간식 키트를 전달하였습니다. 저희 프로젝트를 간단하면서도 중요한 내용을 추려 홍보물을 디자인하였는데요. 그 다음 인스타 게시글에 올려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게 인스타 스토리와 지인들에게 공유하였습니다. 또 에타에도 올려 학교에 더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게 하였습니다. 인터뷰로 여쭤본 환경미화원분들의 고충은 화장실에서 나가기 전 물이 잘 내려갔는지 한 번만 더 확인하기, 분리수거하기, 생리대는 말아서 버리기, 다 먹은 음료 내용물을 버리고 쓰레기통 위에 올려주기로 추릴 수 있었는데요. 오래 걸리지 않고 한 번만, 몇십 분만 신경 쓰면 될 일이니 모두에게 부탁한 점 잘 기억해 주시고 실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느낀 점은 먼저 조장인 하수정 학우가 환경미화원분들을 찾을 때 다들 바빠 보이셔서 인터뷰를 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만큼 청소할 게 많으시고 힘들어하시는 모습을 보고 죄송함과 감사한 마음이 들었고 노력해 만든 부채를 미화원분들이 잘 써주셨으면 좋겠고 홍보가 잘 되어 많은 학생들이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박정우 학우는 이번 프로젝트로 항상 깨끗한 화장실과 복도 등, 등 학교 시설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환경미화원분들의 땀으로 만들어진 것이라는 것을 알았고 모두가 감사함을 표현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번 여름 많이 더울 것 같은데 직접 꾸민 부채로 조금이나마 환경미화원분들의 마음이 시원해지기를 바라며 뿌듯하고 뜻깊었습니다. 이윤서 학우는 환경미화원분들의 고충이 생각보다 간단한 일인데 학생들이 사소한 거 그냥 냅두지 뭐라는 생각인 듯 했고 한 명이 휴지를 바닥에 버리면 그 이후 사람들도 똑같이 한다는 걸 잊지 않고 나 먼저 환경미화원분들을 위해 깨끗한 환경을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김미양 학우는 이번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환경미화를 해주시는 분들께 감사함을 많이 느꼈고 나라도 화장실을 깨끗하게 사용해야겠다는 다짐을 새롭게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제작한 것들이 이번 여름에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 좋은 경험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진창호 학우는 이번 활동을 통해 우리 곁에 묵묵히 환경을 지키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환경보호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끝으로 환경미화원분들이 잊지 않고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도록 모두 노력합시다. 깨끗한 학교 만들기 작은 실천부터 시작합니다. 지금까지 마음을 나눠줘 팔 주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